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의 조카가 이모 이름과 사진 등을 전면에 내세워서 자신의 사업에 활용해 홍보를 하고 있는 것에 대해 백악관이 경고를 하고 나섰습니다. 이 공화당의 거물 정치인이죠. 린지 그레이엄 연방 상원 의원이 공화당이 만일 연방 하원의 다수당이 된다면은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에 대한 탄핵에 나설 수 있다라고 공개적으로 언급했습니다. 또 전국 주지사들이 조 바이든 대통령에게 현재 코로나십구 백신 공급 체계와 관련해 문제가 많다고 지적하고 개선 작업이 필요하다고 건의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조영수 국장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이 카멜라 해리스 부통령 조카가 자신의 사업에 이모를 활용하고 있다라는 보도가 나왔네요.
네. 예, 그렇습니다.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의 조카 행태가 지금 논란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경제 언론사 비즈니스 인사이더가 어제 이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의 조카 미나 해리스가 이 개인 사업을 운영하면서 의류, 서적 등을 판매하는데 이모인 카말라 해리스의 이름과 초상 등을 사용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네.
이 미나 해리스는 올해 서른여섯 살의 여성 사업가입니다. 또 여성 작가기도 하고요. 그래서 뭐 의류도 만들어서 판매하고 책도 만들어서 또 판매하고 이러는데 여기에 그 부통령인 이모의 명성을 어, 적극 활용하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네.
그러자 조 바이든 대통령 측이 나서서 이제 그만해라 이렇게 경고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그러니까 돈을 벌기 위한 영리 사업에 부통령의 이름이나 초상, 뭐 사진이라든가 영상이라든가 이런 걸 또 명성 등을 이용하는 것은 이것은 그 대통령이나 부통령에 대한 어떤 직무와 관계에 대한 어떤 윤리 규정에 위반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백악관이 예, 경고한 것으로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말이 안 되죠. 이 LA 타임스도 보도를 했어요.
네, 네.
아주 상당히 구체적인 내용을 전했더라고요.
그렇습니다. LA 타임즈도 보도를 했습니다.
네.
LA 타임즈는 조 바이든 대통령의 법률 대리인인 그 변호사 그룹이 미나 해리스에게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의 이름과 초상 등을 개인적인 비즈니스에 사용하지 마라 이렇게 통보했다고 전했습니다. 이 미나 해리스는 아동용 서적 이천이십 Children's Book을 발간하면서 표지에 Kamala and Maya's Big Idea라는 글귀와 함께 카말라 해리스의 사진과 이름으로 화려하게 장식했는데요.
네.
이 마야, 마야는 미나 해리스의 엄마, 카말라 해리스의 동생입니다.
네. 음흠. 네.
그래서 카말라와 마야의 Big Idea라는 글자. 저도 이, 이 홍보, 이 책자를 홍보하는 영상을 봤는데 미나 해리스가 이 책을 이렇게 펼쳐 보이면서 표지를 보이면서 이렇게 홍보하는 모습인데 선명하게 Kamala and Mia's Big Idea라고 돼 있었는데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그 카말라 해리스의 이름을 전면에 에, 활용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이 실제로 미나 해리스는 이모인 카말라 해리스의 이름과 초상 등을 자신의 사업 홍보에 오래전부터 어, 사용해 왔습니다. 에, 하지만 그 LA 타임즈에 따르면 지난해 십일월 삼일 선거에서 이제 조 바이든 대통령 후보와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 후보가 승리하고 나서 당선인 신분이 되자 당선인 측의 윤리법률 담당팀이 미나 해리스에게 앞으로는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 당선인의 이름과 초상을 의류, 서적 등에 더 이상 사용해서는 안 된다고 주의를 줬다고 합니다.
음. 음. 네.
그 당선인 윤리법률 담당팀은 이미 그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 이름이나 초상을 넣어서 완성해 놓은 의류나 서적이 있다면 그건 뭐 그냥 처분할 수 있는데 재고를 처분할 수는 있지만 새로운 상품을 만들어서는 절대 안 된다.
아하. 네. 어, 만들어는 안 된다.
이미 만들어서 이미 확정되어 있는 상품이 있다면 뭐 그걸 판매하는 것까지는 오케이지만 그러나 어, 새로운 상품을 만들어내는 것은 절대 안 된다. 아, 이거를 분명하게 경고했다고 합니다.
근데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 측은 이 조카에 대한 이러한 경고에 대해서 어떤, 어떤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까?
네. 네, 그 백악관이 이런 이런 경고하면서 문제가 되는 행태는 반드시 변해야 한다 이렇게 강조해서 어, 조 바이든 대통령은 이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좀 그 엄격하게 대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 뭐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도 거기에 동의한 것으로 이렇게 에, 보여집니다.
네.
이 본인이 뭐 자신의 동생의 딸이기 때문에 조카 딸이죠. 굉장히 그 아끼는 건 사실이지만 에, 그러나 이 부통령, 현직 부통령의 이름이나 초상을 활용해서 사업에 이용한다는 것은 그거는 안 된다 하는 것을 어, 동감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뭐 큰 문제, 이것 때문에 뭐 조 바이든 대통령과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 사이가 뭐 이상해진다거나 그런 거는 아닌 것으로 보이고요. 이 백악관의 폴리시가 그렇다는 것 충분히 이해했다고 그럽니다. 근데 문제는 이 미나 해리스가 근래 들어서도 최근 수주 동안에 걸쳐서 이모인 카말라 해리스의 이름, 초상 등을 여러 프로젝트에 그 이용한 것으로 그렇게 지금 어, 드러나고 있는데요.
음.
특히 새로운 프로덕트 컴퍼니를 만들면서 홍보 영상을 제작했는데 여기도 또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의 업적을 내세우는 내용이어서 지금 논란이 일고 있다고 그러는데 뭐 백악관이 경고까지 했으니까 뭐 좀 자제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만 근데 앞으로 좀 상황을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그 트럼프 대통령도 가족들이 좀 뭐 공직에도 나가기도 했고 또 많은 또 비즈니스와 연관된 그런 이 뭐 논란이 있었어요.
네. 있었었죠.
있었는데 뭐 조 바이든 대통령이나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은 그런 거랑은 당연히 뭐 비즈니스 쪽에 있었던 인물들이 아니기 때문에 관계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또 이렇게 예, 문제가 되는 거는 또 참 예, 그렇습니다.
음. 음.
어찌됐건 이 앞으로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도 자신의 조카 관리에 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럴 것 같네요.
네.
자, 그런가 하면 린지 그레이엄 연, 공화당 연방 상원의원이 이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 탄핵을 추진할 수도 있다라는 언급을 했는데 이건 무슨 <laughs> 내용입니까?
네. 네. 이건 그 지난 십사 일 일요일 날 그 이틀 전이었죠. 시사 프로그램 팍스뉴스 선데이에 출연한 자리에서 린지 그레이엄 상원의원이 그 내년에 이제 중간 선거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중간 선거가 있는데 이 공화당이 그 중간 선거에서 승리해서 연방하원 다수당이 되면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이 탄핵될 수 있다.
아하. 음. 음.
이렇게 언급한 겁니다. 이 공화당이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을 탄핵할 수 있다고 언급한 근거는 지난 여름에 Black Lives Matter 시위가 전국적으로 확산될 때 카말라 해리스 그때는 이제 뭐, 어, 부통령 후보였죠.
음.
부통령 후보가 재정적 지원을 주장하는 등 굉장히 적극적으로 이 Black Lives Matter 운동을 후원했다.
음. 음.
지지했다.
네.
공개적으로 지지하고 하는 그런 연설을 했다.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어.
그래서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탄핵할 수 있다. 아, 이제 이런 얘기를 한 건데요. 뭐 지금 이번 그 이천이십 년 십일월, 작년 십일월 중간 선거에서 예상보다는 공화당과 민주당의 연방하원 의석수 차이가 별로 안 났어요.
음.
그러니까 공화당이 선전했기 때문에 뭐 앞으로 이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까지의 상황을 보긴 해야 되겠습니다만 지금 같은 분위기라면 공화당이 연방하원을 에서 다수당이 되는 게 뭐 불가능한 얘기는 아니거든요.
그렇죠. 음. 가능성이, 가능, 가능성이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발언이 더 좀 화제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 Black Lives Matter 운동은 사실 인종차별을 반대하는 데 대한 목소리를 높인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런 시위를 지지했다고 해서 탄핵이 과연 가능한 거예요?
그렇죠. 그런 부분이 좀 논란이 될 수 있는데 일단 그 린지 그레함 상원의원의 주장을 들어보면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그 지난달 일월 육일 그 연방의사당 난입 사태에 책임이 있다는 이유로 민주당이 주도하는 연방하원에서 두 번째 탄핵을 당했다.
어허. 어허.
이렇게 지적을 했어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트럼프 전 대통령이 시위대들을 부추겼다는 이유로 탄핵을 당했기 때문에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도 Black Lives Matter 이것도 시위 아니었느냐.
아하. 마찬가지다.
시위를 선동했다고 볼 수 있다.
네.
이제 이런 주장을 펼친 겁니다. 그래서 린지 그레함 상원의원은 민주당이 퇴임하는 트럼프 전 대통령을 상대로 기어코 한 번 더 탄핵을 강행함으로써 판도라의 상자를 열었다.
네, 네.
이렇게 주장을 했고요.
음, 네, 네.
아, 따라서 공화당이 내년 중간선거에서 연방하원 다수당이 되면 민주당에 당한 것을 그대로 돌려주겠다는 그런 경고로 풀이됩니다. 린지 그레함 상원의원은 민주당이 트럼프 대통령을 탄핵한 논리대로, 논리대로라면 공화당이 다수당이 됐을 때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을 탄핵하지 않을 도리가 없다.
음.
<laughs> 뭐 이런, 이런 이제 얘기까지 했는데요. 트럼프 전 대통령이 탄핵을 당한 이유가 연방의사당 난입자들을 선동했다는 것인데 Black Lives Matter 시위에 힘을 넣어주면서 옹호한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 행태와 다를 것이 없다.
네.
이게 린지 그레함 상원의원의 주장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지금 앞서 질문 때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근데 근본적으로 다르지 않느냐.
음.
Black Lives Matter는 인종차별, 예, 흑인들을 비롯한 그 소수계에 대한 인종차별에 항의하는 그런 시위였기 때문에 연방의사당에 난입한 것과는 전혀 그 성질이 다른 것이다.
그렇죠.
이제 이런 얘기고, 실제로 이거 그 캘리포니아 언론 샌프란시스코 크로니클도 린지 그레엄 상원의원의 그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 탄핵 가능성 발언을 보도하면서 이 공화당의 친트럼프, 친트럼프 인사들이 연방의사당 난입과 Black Lives Matter의 그 인종차별 반대 운동, 전혀 다른 그 성격의 두 가지 운동을 같은 선상에서 놓고 이렇게 비교하는 것은 좀 문제가 있다 이렇게 지적했는데요.
음.
아무튼 공화당에서 요즘 심심치 않게 impeachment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음.
그, <laughs> 그 데빈 누네즈 공화당 또 연방하원 의원도 얼마 전에 이 공화당이 연방하원 다수당이 되면 조 바이든 대통령 탄핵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글쎄 이게 지금 좀 걱정했던 우려했던 부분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민주당이 트럼프 대통령을 상대로 두 번이나 탄핵을 하다 보니까 공화당도 이제 연방하원만 장악하면 우리들도 음. 얼마든지 이제 뭐 조 바이든 대통령이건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이건 탄핵할 수 있다. 뭐 다수당이 되면 일단 탄핵안을 발의해서 통과시킬, 통과까지 시킬 수 있죠.
아, 발의는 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렇죠.
뭐 연방상원 가서 탄핵 재판에서 통과되는 건 별 문제겠습니다만, 그러니까 이게 참 이 미국 정치가 갈수록 참 질이 떨어지고 있지 않은가 그런 느낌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여론조사에서 민주당, 공화당 다 지금 참 실망스럽다.
글쎄요. 싫다.
그래서 제삼 당이 필요하다.
상당히 필요하다.
그런 여론조사가 나오는 것도 좀 이해가 가는 그런 측면이 있지 않은가 싶은데요.
아, 맞습니다.
네. <laughs> 그렇습니다.
근데 뭐 미국만 그렇습니까? 뭐 한국도 마찬가지고 어느 나라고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아니 근데 그 어느 나라들은 최소한 선택의 여지가 많잖아요. 근데 미국이란 나라는 어떻게 이렇게 민주당 아니면 공화당이고 공화당 아니면 민주당이고 이, 이 세계가 지금 공화당과 민주당밖에 없는 세계가 아닌데 이 참 이해할 수가 없어요.
어허.
미국이 전 세계 최고의 민주주의 국가라고 그러면 선택의 다양성을 좀 존중해야 되는데 이민의 나라고 수많은 민족이 함께 사는 나라가 미국인데 어떻게 당은 꼴 딸랑 두 당만 있는지.
음.
저도 이 제삼 당, 제사 당, 제오 당 많이 좀 필요하지 않나 싶어요. 이제 민주당, 공화당의 이 기득권을 깨트리는 게 정말 모든 미국인들이 살 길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마저 듭니다. 네.
자, 이번에는 코로나십구 백신 관련 소식입니다.
네.
전국 주지사들이 조 바이든 대통령에게 백신 공급과 관련해서 건의를 했다, 이런 소식인데요.
음. 네. 네, 그렇습니다. 현재 그 미국 내에 지금 백신이 지금 공급이 돼서 접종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또 계속 공급이 되고 있는데 이 백신 분배와 관련해서 지금보다 더 나아져야 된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음.
전국 주지사협회가 어제 조 바이든 대통령에게 서한을 보냈는데요. 연방정부부터 각 주로 전달되는 코로나십구 백신 분배 과정이 비효율적이다 이렇게 지적을 했다는 그런 얘기고요. 더 개선돼야 한다는 내용도 담겼다고 합니다.
네.
현재 미국에서는 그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가 국가적으로 확보된 백신을 전국 오십 개 주로 나눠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시스템과 관련해서 전국 주지사협회는 크게 보면 두 가지 정도 문제가 있다고 서한에서 지적했는데, 그 씨디씨가 공개적으로 나눠주고 있다고 발표하는 백신의 양과 또 최근 확정된 연방정부로부터 각 주에 있는 대형 약국들, 뭐 씨비에스라든가 라이트에이드라든가 이런 약국들에 직접 공급하는 것, 이 두 가지가 좀 문제가 있다고 구체적으로 좀 지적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음. 음. 네, 네. 음. 음. 근데 씨디씨가 공개하고 있는 이 백신 공급의 양과 각주 대형 약국들에게 직접 공급하는 한 것들이 왜 문제가 되는 거예요?
네. 예. 예, 이 씨디씨가 각 주들로 나눠주는 백신의 양을 발표하는 건 사실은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 때부터 이제 관행인데요.
음.
그 주지사들이 이것을 지적한 이유는 실제 주들이 받는 백신의 양과 씨디씨가 발표하는 양이 같지가 않다는 겁니다.
음.
아, 그렇기 때문에 혼란만 일으킨다는 얘기예요.
음. 네, 네.
씨디씨는 얼마의 백신을 어느 주에 줬다고 하는데 그 주가 실제로 받은 백신은 그렇지, 예, 안, 그렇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거밖에 안 돼. 어허. 어허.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혼란이 가중되니까 굳이 그렇게 발표할 이유가 있느냐, 뭐 이런 얘기를 주지사들이 한 거고요.
음. 음.
어, 또 하나는 대형 약국들 경우에는 각 주정부들이 이제 연방정부로부터 분배받은 백신들을 주 내에서는 카운티별로 알아서 분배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근데 이것을 대형 약국들 경우에는 연방정부가 주정부를 거치지 않고 직접 공급하다 보니까 이것도 좀 혼란이 가중된다는 그런 비판입니다.
아하.
그래서 주정부 입장에서는 도대체 대형 약국으로 가는 백신이 어느 정도인지를 주정부도 모른다, 이런 얘기예요.
네.
그래서 정확하게 지역 내 백신 공급 현황을 파악하기가 어렵다.
음.
불확, 그러니까 좀 정확하지 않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지금 이런 얘기고요.
네, 네.
그런 면에서 어, 이걸 좀 일어나, 창구를 일어나면 좋겠다. 그러니까 연방정부가 주정부에다 보내주면 주정부가 뭐 카운티 정부로 보내건 약국들로 보내건 주정부가 알아서 하게끔 해준, 해주는 것이 주정부의 백신 관리 시스템상으로는 더 낫다.
음. 음. 음.
이제 이런 얘기가 되겠고요.
음. 음.
또 어떤, 왜냐하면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주정부는 대형 약국들이 연방정부로부터 얼마를 받는지 모르니까 주정부가 받은 백신 중에도 일부를 또 대형 약국으로 보낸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대형 약국은 이중으로 받는다는 얘기죠.
네, 네. 네.
주정부로부터도 받고 연방정부로부터도 받고. 그러니까 과도하게 백신이 일부 대형 약국에 배정될 수가 있고, 그러면 백신을 꼭 맞아야 하는 사람들이 못 맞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고, 또 그러다 보니까 일부 약국들이 장난칠 수도 있고, 뭐 그런 얘기까지는 안 나왔지만 우리가 알, 알듯이 약국들이 자기 아는 사람들 가족들에게 뭐 나눠줄 수도 있잖아요.
음. 음.
그런 거, 그런 경우.
음.
그래서 예, 이런 그 백신 배분의 투명성이 보장되지 않는다. 이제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음.
이 주지사들이. 그래서 어, 백신 접종 현장의 혼란이 가속화되는 데는 이런 백신 distribution의 어떤 좀 연방정부 차원의 그런 이 배분의 그 시스템에도 문제가 있다.
음.
그걸 좀 바꿔달라. 이제 이런 얘기인데요. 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뭐 나름대로는 좀 뭐 합당한 이유도 있는 것 같고요. 또 그렇지만 또 어떻게 보면 모든 걸 다 주에게 줘버리면 또 주가 그걸 제대로 관리하는지에 대해서는 누가 감시할 건지 뭐 이런 부분도 있는 거니까 이게 참 일장일단은 있는 그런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런데 이렇게 백신 접종 때문에 예약을 해보기도 하고 이렇게 모든 걸 이렇게 과정을 지켜보면은 말이죠.
음, 네.
되도록이면은 백신 접종은 좀 여러 곳에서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 우리 주위에 있는 약국들에서도 좀 이렇게 백신을 접종을 할 수 있게 하고 꼭 대형 접종 장소만 가서 맞겠다 그러면은 그쪽에 줄도 길고 말이죠. 이게 오히려 더 이 백신 접종하는 데 있어서 좀 비효율적이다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음. 네. 네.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좀 여러 군데를 나눠줘서 여러 군데에서 뭐 이렇게 간단하게 말이죠. 우리 뭐 옆집에 있는 옆에 있는 약국에 가서 맞기도 하고 또 우리가 옆에 있는 보건소 가서 맞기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좀 많이 이렇게 저 접종 장소가 좀 많아지면 좋겠다라는 그런 좀 바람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 하려면 결국은 나오자마자 바로 맞으려면 그렇게 줄 서야 되고 힘들고요.
음. 음. 음.
좀 충분히 한 몇 개월 기다렸다가 지나서 맞을 사람 다 맞고 나서 맞으면 얼마나 쉽게 맞을 수 있겠습니까?
지나야 된다. 네.
그러니까 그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모든 사람들이 그냥 빨리 맞고 싶어가지고 경쟁하듯이 맞으면 그건 뭐 어떻게 하든 어떻게 하든 힘들 겁니다.
네. 음. 음.
<laughs> 그러니까 이 여러분들 어차피 백신을 맞아도 마스크 계속 써야 된다는 건 계속 강조해드리고 있는데 마찬가지니까 좀 느긋하게 마음을 가지시고 열심히 방역 수칙 지키시면서 나는 좀 늦게 맞겠다는 그런 음.
네. 음. 음.
좀 마음을 가지고, 예, 그러면 더 편하고 쉽게 맞을 수 있을 거예요.
아니, 그런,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네. 음.
근데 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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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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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뭐 그렇게 지금 뭐 이렇게 안달복달하면서 예약하고 잘 되지도 않는 예약을 매일 그냥 인터넷 들어가서 앉아있고 뭘 그럴 필요 뭐가 있습니까?
네, 그렇죠.
좀 시간 좀 두고 편하게 저는 나중에 맞겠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 그리고 지금 뭐 맞고 뭐 사망하는 분도 계시고 여러 가지 부작용이 좀 나, 보고가 되고 있으니까 충분히 많은 사람들이 맞아, 맞고 나서 결과를 좀 보고 아 이게 충분히 안전하다고 믿을만하다고 생각하면 그때 맞겠다는 사람도 있고 하니까 뭐 그렇습니다.
네.
아무튼 이게 좀 나눠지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맞으시는 분들은 맞고 또 아, 아, 곧 안 맞아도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좀 여유를 가지시고 이러다 보면 좋아지지 않을까 싶은데 아무튼 이 연방정부의 distribution은 좀 더 개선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주영석 국장이었습니다.